안녕하세요, 바바레알입니다. 저는 태국 방콕의 쇼핑몰에 와 있습니다. 제가 예상한 대로 중국차가 하나 전시가 되어 있네요. 좀 궁금했던 또 샤오펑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식스가 두 대 전시되어 있네요. 안 되는데? 아, 이렇게 테슬라랑 똑같은 방식. 충전된다. 두 개 다 됩니다. 멋있는데? 오, 뒤에 이거 이렇게 보시면 안에도 부직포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러워요. 약하게 네, 우레탄 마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거의 뭐 플라스틱 느낌에 가깝고요. 조작 버튼은 네, 음량 조절, 그리고 뒤로 넘기기, 마이크, 네, 중국어죠.
你说，
이십팔 로마.
请先登录音乐账号哦。
지금 옆에 지식스 하얀색이 있거든요. 차가 있다는 거를 보여주고 앞에 지금 사람이 있거든요. 사람이 있다는 것도 인식을 했어요. 테슬라랑 똑같습니다. 열면 이런 것도 테슬라이죠. 어, 확장이 안 된다. <laughs> 이건 내가 싫어하는 건데. 아, 잠깐만요. 스피커 이런 거 보이시죠? 이런 거 위에 천장에도 스피커 있고 이 panoramic glass roof로 되어 있습니다. 유브이 차단이 되겠죠? 깜빡이면 이렇게 나오고요. 오픈할 때 버튼식으로 이거 테슬라랑 똑같습니다. 모르고 이거 화면 터치 버튼 눌렀는데 이거를 누르면 다시 켜. 다시 닫히네. 열고 닫는 게 다 돼요. 트렁크가. 창문도 열 수 있을 것 같은데? 창문도, 어, 이렇게. 창문도, 창문도 열려. 다시 올리면 올라가고, 창문도 내리면. 반응에 렉이라는 게 일도 존재가 하지 않아요. 그냥 스마트폰 움직이랑 똑같습니다. 음악을 좀 들어보고 싶다. 비야디나 지커보다 저는 샤오펑을 좋아하는데 요즘 지커도 많이 치고 올라오고 있어서 비야디가 지금 국내 진출할 건데 비야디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비야디가 뭐 나쁜 차라고 하긴 어렵지만 지금 서비스망을 얼마나 구축할 것인지는 지금 지켜봐야 하기 때문에 지식스를 처음으로 보는 건데 음, 일단 첫인상은 매우 좋습니다. 이런 뒤에 이게 고무 마감으로 이렇게 한 거 이런 것들 고급차에서 하는 거거든요. 이런 것도 굉장히 잘했고 frameless door도 완성도가 높습니다. 이거 보면 그냥 고무 처리만 한 게 아니고 깔끔해요. 짝 두께도 굉장히 두껍고 안정감도 뛰어납니다. 도어 연결부는 다 주물로 되어 있습니다. 주물도 얇은 주물이 아니고 아주 단단하고 견고한 주물로 되어 있어요. Turn signal 어떻게 들어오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거 스르륵 스르륵 이런 식으로 들어옵니다. 방향 지시는 너무 많고 손잡이 말씀드렸지만 테슬라랑 지금 이 스르륵 스르륵은 이브이식스랑 비교하면 너무 차이가 나서 중국 사람들 이브이식스 절대 안 사죠. 안 팔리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런 상품 구성을 해줘야 돼요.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고 같이 다들 닫는 거. 측면으로 해볼게요. 오, 측면에서 해도 잘 센서가 인식합니다. 측면에도 센서가 있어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측면 센서. 네. 하나 원래 십이 볼트짜리 차량용 설화 최대 아울렛이 있습니다. 가족용 충전기도 제공을 하네요. 뒷자리도 굉장히 편하네. 지금 제가 좀 의자를 뒤로 많이 당겨놔서 지금 다리가 닿는데 이거 이렇게 너무 넉넉하게 해놓은 겁니다.
한 옆자리 정도 앉으면 나올 것 같아. 아, 이렇게 무릎 하나 들어갈 정도로 넉넉하고 허벅지가 많이 뜨지 않을 정도로 편안하고, 뒤에도 유에스비-C 두 개가 있네요. 이중접합 유리가 아닌데 이중접합이나 다름없을 만큼 두꺼운 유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시트를 한번 접어볼까요? 시트를 접는 거는 뭐 걸리나? 아, 아, 시트 reclining이 되네. 이게 reclining이 된 상태고요. 안 된 상태는 이렇게. 음. 자, 음악 한번 들려드릴게요. 재즈.
I try not to think about that, but you live in my thoughts.
확실히 가요하고 힙합 음악에 맞춰져 있어요, 세팅이. 잘 들었습니다. 네, 여기도 고무 패킹이 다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어, 주행 넣는 정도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뭐, 여기 뭐 잠깐, 예, 십이 볼트 배터리 연결된 거 정도만 볼 수가 있네요. 아, 다른 데는 소음 차단을 위해서 하겠죠. 이렇게 트렁크 leather strip이 둘러져 있습니다. 여기도 부직포 처리가 잘 돼 있고, 이거 이렇게 해줘야지 진짜 소음 많이 안 들어오거든요. 아까 뭐 이만큼 보여드리면 될 것 같고, 어, 타이어는 미쉐린의 이오오 사십오 이십이 인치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고, 공력휠인 것 같진 않는데 꽤 예뻐요. 어, 지금 서스펜션도 알루미늄이 굉장히 많이 보이고, 뒤에도 예, 부직포 처리, 앞뒤 다 부직포 처리해서 소음에 엄청 신경. 아, 여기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